박건우가 노치안입니다. 잠깐만. 이건 라이즈 앤 디스트로이는, 아니, 라이즈 앤 디스트로이 맞나? 라이즈 앤 디스트로이라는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뭐야?
새로운 게임이죠.
근데 여기 뭐냐? 여기 뭐야?
아, 이거?
응.
에너지 충전기. 이거 다이아, 다이아. 야! 수정.
좀? 뭐지?
이거 수정, X. 이거 안 되네.
나 말이야, 이거 뭐지? 아, 여기
아, 이거 생명 그거라니까.
여기.
아, 요거?
뭐.
잠깐, 이거 뭐야? 헉! 아, 그 아기몬이라는 아기들이 있어. 개능지도? 가시소니? 신기하겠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시청자들님.
가자! 아, 맞다, 야. 마크를 좀 하고 있던지.
나?
응.
너 8단계지?
모든 거 파괴하라고? 오케이.
야, 나도 해볼래.
그럼 우리 교당에서 하자. 나 먼저 해볼게. 아니, 니도 한번 해보던 지금.
나 그 몬스터 따는데 해볼게.
니도 이걸로 한번 해봐, 이걸로.
안 돼.
응? 되는데?
라이즈 앤 디스트로이가.
아니, 그거 그냥 이거 자동 냅둬.
나, 어?
자,
야, 이번 몬스터 슬롯 잠금 해제? 오!
아니야. 이 한번 해보자.
안 돼. 그거 이렇게 해야 된다고. 그거 못 넣어. 사야 돼.
아.
이런 놈들 사야 돼. 못 넣어.
이거 사진.
넣었지? 됐어. 이거.
근데 같이 하는 거야? 아니면 그거.
야, 티라노 소환돼.
왜?
아, 프랑키 내 팔에 소환됐네. 야, 피해! 바뀔 수, 야, 피해! 야. 와.
야, 몰랐지.
아니, 그냥 한 번만 눌러.
어?
아,
이거다, 이거.
잠깐만. 이거 파이어, 오, 멋지다. 광역 공격 시전!
아이, 왜 여기서 해?
알았어. 쓰지 마. 야, 지금 병사를 총 쏘잖아. 야, 파이어오자! 내가 하는 게 더 낫겠다. 목숨 좀 봐봐.
아니, 네가 바라고 그렇지. 아이씨.
방해하는 게 아니라 알려주는 거잖아. 너, 나 아니면 이거 죽어. 그냥 여기 병사, 이런 표시면 병사들이 떨어지고 목숨이 달아.
야, 스킬 쓰면 안 돼! 여기에서.
아, 그걸 뭘 하라고!
그냥 때리면 되지.
아, 이 병사들을 봐. 아, 이따 못
아니야.
아, 나 진짜 짜증나. 아니, 스트레스 해소하면 스트레스 더 짜지잖아.
그건 네가 계속 논다고 네가 조작 방법을 몰라서 그렇지.
아니, 네가 반응을 그렇지.
그래, 말 안 해볼게. 알았어, 해봐.
저 뭐야, 이건? 아.
넌 여기서. 탱크 온다. 200짜리.
여기서 근데 햇빛이 없네?
응?
근데 여기서 왜 그게 없지?
근데 너 별 다 못 모을 수도 있어.
응. 왜?
한 명 죽였으니까.
뭐래?
티라노 부숴놨어. 부쉈잖아. 아니, 걔 죽었잖아. 그래갖고 못 모을 수도 있고. 햄버거 집. 오, 야, 번개처럼 사람이 나오는데 번개에서 사람이 나오다니. 근데 사람들도 죽여야지. 와. 쟤부터 죽여야. 오. 한 방에 안 죽어, 쟤.
근데 왜?
두 방 죽어. 근데 시간 타임 같은 거 없으니까 천천히 해도 돼.
시간 타임 없으니까 엄청 좋다, 근데? 그치?
응. 여기 파괴한 점수.
나 능력이란다?
얘부터 죽여야 돼. 야! 엄청 세단 말이야, 저거. 쟤 로켓 런처 들고 있는 놈. 오, 한 방. 한 방 걸. 햄버거집이다. 햄버거집 먹지.
얘 쓰러뜨리고 혹시 모르니까.
지금 뭐야 돼? 목숨 다 채운 다음에 하면은. 아니, 다 부숴가지고.
끝났다. 안 보지.
목숨.
나나나나나나.
잠깐만.
프랭키가 누구야?
프랭키.
응.
우리 프랭키, 내 파리가 프랭키야.
아. 니?
아니야.
니지.
아니야. 그거 있지.
왜?
난 여기 단계 할 건데? 여기 단계 할 거야.
네. 너?
한번 해봐. 오, 25개. 잠깐만. 야, 다이아 엄청 많아.
나 하나도 안 썼거든.
와, 하나 사볼까?
살 것도 없다.
메카티라노 부소라스 같은.
못 사. 1000 넘어.
아, 그래?
어.
어디? 왜 이렇게 렉 걸려?
얘 그래. 이거, 이거 뭐하게?
다시 동굴로 가자. 거기에서?
응.
잠깐만, 그런데 이거 왜 안 켜져?
응, 티라노가 좋냐?
그렇게 됐지.
아니, 막내가 다 챙기네, 막내가. 팀 에너지.
전기도 얻고 싶다. 10번째 도시를 파괴하세요.
아, 아니, 이거 계속 나. 안 해놨어, 이건. 자, 이거부터 할게.
어.
이렇게 할까? 이거 왜 이렇게 안 터지냐, 이건. 나나나나나. 왜 된다.
야, 펫들 소환할 수 있다. 최대.
누가 더 좋아?
예.
그래, 나가. 자, 어디까지 있냐? 여기까지 있네.
잠깐만. 야, 내가 좀 도시 좀 살펴볼게. 그 다음에 얘를 배치 왜 못해?
아, 이거 그냥 누르기 하면 날 자동 소환 되나봐.
됐어. 프랭키 네파리로. 좋아. 모든 것 파괴하세요. 소환할 수 있네?
두 마리 소환. 가자!
야, 너무 많이 소환해줘, 나. 어?
아야, 다 소환해도 돼. 내가 누구 소환할까?
그럼
당연히 공격형이. 다 소환해.
야, 근데 그 다음 내 차례야. 지금 니 하고 있으니까.
아야, 너야. 이거
아니, 니가 다 소환했잖아. 어이.
소환해야지 싶지. 아! 아! 폭탄한다!
왜? 어디?
아니, 야, 너한테 빨간 색깔 화살표가 있으면 거기 폭탄 오는 거야. 이런 데에서 폭탄이 나와. 이런 거랑. 같이 다 부수고 있네. 저기 사람들.
과연 그냥, 씨. 아이, 어우, 진짜 짜증나는 사람들이네. 햄버거집 갈까?
어? 햄버거집 가야지, 당연히.
아니야, 이거 대포부터 부셔와야지.
대포를 당연히 부숴야지.
야, 공격 두 명밖에 안 남았잖아.
죽으면은 죽었나봐.
우리 다들 왜 이렇게 약해?
몬스터들?
응.
아기몬이잖아, 아기. 생각을 해봐. 아기야, 걔네들은.
그냥 씨야!
지금 한 명도 안 남았니? 두 명. <laughs> 어깨빵 놈들 남았네. 어깨빵. 이거 공격형 개쩌는 놈들. 야, 레이저빔. 야, 얘네들 fireball 발사하는데?
아!
아,
컨트롤 잘못했다. 어?
컨트롤 잘못한다고 했. 야, 폭탄! 얘네들 이렇게 폭탄을 던져. 얘부터 부숴야 돼. 얘가 데미지가 제일 강해. 폭탄 또 날라와.
그래서
잠깐만요.
예, 가요, 치즈! 여기 가장 중앙자리 거의.
박건님, 저는 그냥 이거나 마인크래프트나 하고 있겠습니다.
예? 네, 이거 저도 좀 이따 마인크래프트 해야지.
나 이거까지 깨고 마인크래프트 해야지.
아니지, 몬스터 따야지.
아, 몬스터 따는 건 다음 편 해도 되지 않아?
한 개만 하는 건 좀.
좋아.
알았어.
아이고, 나도 마크 하고 싶다고.
그럼 해.
일단 이거부터 끝내고 영상. 이거 끝내고 할 거야, 마크는. 너 크리에이티브 있구나.
응, 나 크리에이티브 해갖고 나 뭐 좀 손보게. 손보고 하나 있어.
응? 뭐 하나 나왔지? 응? 뭐 하나 나왔지?
응?
뭐 하나 나왔다, 내 건물?
저기 화살표 따라가면 있어.
나 분명히 건물 다 부수는데?
어?
건물 다 부수는데, 분명히?
아, 화살표 따라가, 저거.
벌써 무슨. 왜 이 하나가 나와있지? 왜 이 하나가 나와있지? 신기하네.
나 어디야?
천장쟁이 깡파.
그런데 뼈가루 어디 있어? 아, 여기 있구나. 와. 오.
네?
와, 쌍나. 오, 내 집. 뼈가루. 오. 뼈가루 다 먹고 안, 진짜. 이 나무 목록이 진짜. 뼈가루 다 먹고.
<gasps> 잠시 너 도시. 이건 다음 영상에 찍고요. 이걸로 끝.